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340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버렸네. 예수 마친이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1절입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 세상 헛된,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또 하루의 시간을 선물로 주시고, 세상은 어제나 오늘이나 여전히 어지럽고 혼란스러우나 성탄의 기쁜 소식으로 믿는 자들을 부르시고 소망 중에 진리를 찾아 주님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벽 별을 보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 경배하기 위해 동방에서 먼 길을 달려왔던 박사들처럼 우리도 이 새벽 주님을 찬양하며 또 하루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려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이 모습 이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유산으로 물려주어 자손 대대로 이 믿음이 더욱 굳세어지는 가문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은평교회는 감동과 감격이 넘치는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드릴 때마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사랑의 주님이 함께하심을 모두가 느끼고 경험하는 우리 교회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새로운 구원의 현장이 되게 하셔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처소요 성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여기 함께 모여 신앙생활하는 모든 은평의 성도들이 서로 사랑으로 수용해주는 가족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 내 생각, 내 방법으로 함께하는 공동체를 이룰 수 없음을 서로 인정하고 서로 나보다 남을 조금만 더 낮게 여기며 존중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을 닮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는 이들과 함께 울고 웃는 이들과 함께 웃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랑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슬픔을 당한 가정을 위로하기 위해 조문을 다녀옵니다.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마음을 함께하며 위로할 때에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더욱 넘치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고 저 천국을 더욱 사모하며 살아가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기둥에 붙여놓고 기도하는 자녀손들의 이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천사들을 붙여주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문제들 앞에서 좌절하거나 주눅들지 않고 지혜롭게 풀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교사님들과 농촌교회, 개척교회, 성탄의 기쁜 소식만큼 기쁘고 복된 소식이 전하여지게 하시고 사역하는 모든 여정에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의 내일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길 강청하옵나이다. 기도하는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있어서 이 나라에 소망이 있는 줄 알고 더욱 하나님만 바라며 기도의 자리를 지켜갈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걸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이유로라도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있지 않게 하시고 폭력이 미화되거나 합리화되는 일이 없도록 대화로 소통하고 의견을 나누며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내는 지혜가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사건, 사고로부터 이 땅을 지켜주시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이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세우신 교회들을 통하여 아름답게 이루어져 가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말씀입니다. 1절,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아멘. 열왕기상은 참 이상하게 시작합니다. 누가 봐도 왕이 됐어야 했고 또 스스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던 아도니야가 왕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이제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 솔로몬이 왕이 되지요.
그러면 이제 솔로몬의 이야기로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1장, 2장은 여전히 솔로몬이 아닌 다윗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1장에서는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체온이 자꾸 떨어지니까 젊은 처녀 한 명을 곁에 두도록 하는데 시중은 들었으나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다. 이런 알듯 말듯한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장에 오면 이제 임종을 앞두고 있는 다윗이 솔로몬에게 명령을 했다는 말씀으로 시작되지요. 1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했다. 그래서 유언처럼 그 솔로몬 아들에게 명령을 한다는 이야기인데, 이 늙어 이제 죽음의 문을 통과해야 한다는 이 기록이 2절에서는 이렇게 또 다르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내가 라고 하는 이 내가는 다윗이지요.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왕정시대에 신과 같았던 사람입니다. 싸우면 이깁니다. 평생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이긴 적이 없습니다. 다윗이 소년이어서 골리앗을 물리친 이후로 그가 나아가 싸우면 늘 블레셋을 이겼습니다. 사울도 못했던 그 일들을 그가 해내면서 그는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신과 같은 존재 다윗도 결국 피할 수 없는 길이 하나 있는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입니다. 죽음의 길입니다. 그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사람들이 볼 때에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영원한 것이 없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죽음을 경험하면서도 사실 이 일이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살 때가 많아요. 나는 죽지 않을 것 같은 거죠. 영원히 살 수 없음을 사실은 아는데 잠시 잊고 시시때때로 죽음이 저 멀리 있는 것처럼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을 것처럼 자꾸 세속에 세상에 연연하면서 이 영원을 준비하지 못하고 살 때가 참 많이 있다. 성경은 신과 같았던 그 왕도 결국은 때가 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죽음이 임박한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듯 유언을 남기는 거예요. 2절 하반절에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히브리어 성경에서 베하자카타 베하이타레이쉬 이렇게 썼거든요.
저 말이 직역하면 너는 강하게 되어라, 그리고 남자가 되어라, 이런 말인데요. 이 말이 앞에서 한 번 더 쓰여졌던 때가 한 번 있습니다. 언제 이 말이 쓰여졌었냐면 모세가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서 정복 전쟁을 치러야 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이 이 하자크타 하이탈레이쉬라고 하는 말이에요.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하는 그 말을 여호수아에서는 이렇게 해석 번역해 놓았죠. 여호수아 1장 7절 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율법을 다 지켜 행하는 일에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그랬다고 여호수아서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무엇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야 되느냐? 율법을 지키는 일에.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누누이 강조하시는 것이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여호수아에서도 분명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그 다음에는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입에서 떠나지 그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라고 하는 이야기가 반복되어진 것처럼 보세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다윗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3절로 넘어가면 어떤 이야기가 이어지는지 3절 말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원칙입니다. 우리는 참 형통한 삶을 살기 원하죠. 그 형통한 삶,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되도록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는 삶을 살아라. 그러기 위해서 뭘 하라는 거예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여호수아에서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형통한 삶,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기 원하는데요. 힘써 율법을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지키는 삶, 그것을 성경은 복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시편 1편 2절 말씀으로 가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1번 묵상하는도다. 각주를 가서 보았더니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읊조리도다. 읊조리다. 하나님께서 새벽 기도하러 왔는데 왜 자꾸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기도만 하고 가면 안 됩니까? 기도하고, 엊그저께 우리 동기 목사님 강원도에서 개척을 하고 이제 목회를 하시는 분인데 새벽에 많이 안 나오나 봐요, 그 교회는. 그래가지고 말씀 증거하는 시간 없이 그냥 기도만 한대. 기도만. 오시는 분들도 기도만. 그래서 자기가 하루 3시간 이제 기도하는데 그렇게 나와서 성전을 지키고 기도를 해서 5시에 와서도 좋고 6시에 와도 좋고 7시에 와도 좋고 자기가 나와서 3시간 지키고 있는 동안 아무 때나 오셔서 그 아침에, 새벽에 아침에 기도하고 그렇게 가라. 그래서 5시에 기도하지 않고 6시나 7시쯤 오셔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도 있어서 3시간 자기가 강단에서 지키고 있는 동안 성도님들이 다녀가는. 근데 그것도 참 은혜가 있다. 근데 제 마음 한쪽에는 아침에 일찍 기도도 중요하지만 저렇게 읊조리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읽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표대로 하여 하루를 이렇게 살아가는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 시간이 참 좋은 시간인데, 귀한 시간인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그렇게 묵상하고 가서 교회 밴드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각자 읽은 하루 분량의 말씀을 읽고 그 중에 은혜되는 말씀을 올리면서 그 말씀을 함께 또 나눈다. 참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이긴 하겠다. 교회의 형편과 사정에 따라서 무엇이 중요해요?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하루를 말씀을 기도하기 전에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한 이후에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가를 살피면서 그 말씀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다. 시편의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 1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점점 그 성탄이 이제는 재림의 주를 맞이할 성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단 한 가지, 어떠한 복이요? 읽고 듣고 그 기록한 것을 지키는 복. 이것이 형통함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삶의 비결이다. 우리는 새해가 되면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 덕담을 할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했던 한 해가 벌써 마무리를 해 가야 될 12월 중순을 맞고 이제 성탄절이 지나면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해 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복을 덕담으로 나누면서 한 해를 살 때에 어떠한 복을 받았을까요? 어떠한 복을 받아 누렸을까요? 그 복은 어떤 복이었을까요? 형통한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나요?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그에게 주시는 복이 얼마나 큰지 여호수아에게도 이제 다윗이 솔로몬에게도 한결같이 명령하고 계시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으로 가십니다. 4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힘써 대장부가 되어 율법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있는 한 가지 중요한 관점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 앞에서 행하면 코람데오, 그 신전의식을 갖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데 끊어지지 않아요. 끊어지지 않는다. 끊어지지 않고 이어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한결같은. 우리의 믿음이 한결같으면 좋겠어요. 들쭉날쭉 오르락 내리락. 이게 우리는 도대체 이성도 있고 감성도 있고 영도 있고 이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 참 쉽지 않아요. 그런데 괜찮아요. 성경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무슨 이유냐면 하나님의 한결같으시거든요. 내가 힘이 빠져서 하나님의 손을 잡고 있던 것을 놓쳐도 괜찮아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는 손은 놓치는 법이 없거든요. 그게 신전의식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자꾸 나를 보고 하나님을 보는데 이게 바뀌어져야 돼. 하나님을 보고 나를 봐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나를 봐야 돼.
내 삶이 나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졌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의. 그러니 오늘 내가 좀 실수하고 오늘 나의 모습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려는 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가. 그것이 중요하다. 사랑하는 평가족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지난 한 해 힘껏 살아오고 있었던 걸까요? 앞에서 우리는 사울왕이 열심히 살았다고 배웠습니다. 열심을 다해 살았지만 그 결과가 후손들 일곱을 달아 죽여야 기브온 족속으로 인한 3년 기근의 저주가 풀어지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여러분, 어리석은 삶을 사는 그 사울의 열심이 우리에게는 없지 않은가 살펴보고 왔습니다. 왜 사울은 그렇게 살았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지 않았어요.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그 앞에서 살다 보니 자기의 열심으로 살면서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힘써 대장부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 말씀 따라 살아가면 내 길이 평탄하고 형통할 것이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복된 한날을 살아가시길 하나님은 이 시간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힘껏 대장부가 되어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슬픔을 당한 사랑하는 은평의 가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온 성도들이 위하여 기도하고 또 찾아가 조문을 할 때에 성령께서 그 마음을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유가족들의 슬픔을 달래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